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 아이 러우인데요. 러우가 사이즈 좋아요. <laughs> 사이즈 좋은데 이게 풀분이 16cm 풀분 정도 되는데 이 아이가 지금 16,000원인데 16cm 정도 풀분. 요런 애들은 정확하게 사이즈를 몰라서 그래서 요렇게 보시잖아요. 화분 16cm 맞는 것 같아요. 이 식물이 지금 한 22cm 정도 되는데 지금 화분이 커가지고 애들이 좀 이렇게 꽉 이렇게 모여 있지는 않잖아요. 요런 애들은 좀 모닥모닥 해서 모아서 심으면은 예쁠 것 같은데 이거를 <laughs> 농장에서 무리를 줘가지고 아직도 요렇게 물에 젖어서 색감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 요 러우가 조금 요렇게 보시면은 얘는 철화는 아닌 것 같은데 요런 거 보면은 요런 거는 철화였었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요런 애들은 이게 목대를 봐야 알거든요. 목대를 봐야 아는데 요거는 분질을 한 건지 아니면은 철화로 올라왔다가 생얼로 다 풀린 건지 요거는 좀 속을 들여다 봐야 알 것 같아요. 요 위에를 보면은 철화인데 요 러우는 철화도 워낙에 잘 풀려서 그냥 러우 생을 키운다고 <laughs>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요렇게 하나 제가 꺼내 놨잖아요. 꺼내 놨는데 지금 요거 화분 요거가 삼각형이에요. 삼각형인데 요즘 요거 어디로 재야 될까요? 삼각형인데 <laughs> 요렇게 가운데 요거 한 12cm, 12cm 요렇게 재면 12cm 정도 되는데 요렇게 재면은 기장이 12cm, 이쪽도 12cm네요. 12cm, 13cm 정도 나오는데 여기다가 넣어볼까 싶어요. 얘가 지금 풀분을 요거를 꺼내봐야 알잖아요. 꺼내봐야 아는데 풀분이 대략 한 15, 16 정도 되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럼 요 색감 예쁜 요 물을 줘가지고 애들이 빨갰던 애들이 이렇게 다 풀렸어요. 다 풀렸는데 <laughs> 요런 애들은 이게 하엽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거 진짜 하엽 되는데 이제 또 한나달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를 그렇게 크게 심으면은 안 돼요. 왜? 웃자라기 잘해요. 웃자라기를 잘해서 요런 애들은 화분 사이즈를 한 두 사이즈 정도 작은 데에다가 심어주는 게 좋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언니들이 요 애들이 크면은 애들 저기 뭐 화분도 크게 쓰잖아요. 근데 흙을 좀 적게 주셔야 되는데 요거는 그냥 저는 다육이 전용 흙으로 심을 거예요. 얘네들 만약에 용토가 좀 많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이 그냥 아주 그냥 키만 쑥쑥 클 거예요. 근데 키가 커버리면은 요렇게 예쁜 색감을 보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조금 흙을 박하게 줘서 애들이 조금 이렇게 너무 쑥쑥 크지 않게 크지 않게 지금 얘네들 물 빨갛게 들었던 애들인데 물을 줘가지고 요렇게 퍼렁퍼렁하게 물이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준비를 하고 돌아올게요. 요 러우가 얘는 이런 애들은 하엽이 많아서 이거 분갈이를 하려면은 미리 하엽을 떼어놔야 되거든요. 미리 하엽을 떼어놔야 되는데 하엽을 안 떼어놔 가지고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하엽 그냥 대충 붙여놓고 분갈이 할까 싶어요. 그리고 나중에 한가할 때 요거 하엽을 떼어줘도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 언니들은 앉아서 조신하게 앉아서 이렇게 하나 하나 하엽을 떼서 분갈이를 하세요. 그리고 이런 애들은 이제 묵어서 이렇게 색감이 예쁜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봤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훅 딱 또 분갈이 하지 마시고 그냥 하엽 잘 떼어놓고 균제, 충제 진짜 지금 부지런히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균제, 충제를 해서 이제 뿌리가 꼬들꼬들 말리면은 그때 심잖아요. 그러면은 뿌리도 빨리 나오고 애들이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는데 언니들은 그냥 오기가 무섭게 그냥 후딱 분갈이를 <laughs> 하고 싶잖아요. 그냥 그러지 말고 그냥 이 심을 화분을 딱 정해 가지고 그 화분 위에다가 올려 놓으면 돼요. 빨리 정리를 하고 싶어서 분갈이를 빨리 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시기에 부지런히 충제 균제 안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올해 만약에 날이 많이 덥고 그러면은 벌레 많이 생길 거예요. 근데 뭐 이제 저쪽 위쪽 북쪽에 계시는 분들은 아유 저는 뭐 여름 때도 깍지 하나도 안 생겨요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워낙에 보면은 균제 충제 봄 가을에 다른 거는 안 해도 분갈이는 안 해도 애들한테 그런 거를 해줘서 안 생겨요. 근데 부지런히 해주는 언니들은 아무리 날씨가 더워도 그런 게 안 생기는데, 그냥 빨리 심어 놓고 예쁜 모습만 보고 싶어 하는 언니들, 그런 분들은 여름에 그 균제 균이랑 충이랑 오잖아요. 그러면은 오고 나서 하려고 그러면은 애들이 잎장이 다 망가지잖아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렇게 해 놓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어쨌든 부지런해야 돼요. 균제 충제를 부지런히 해 주셔야 돼요. 지금 시기에. 그렇지 않고 날이 더워서 하면은 애들이 잎장이 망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조금 스산할 때, 가을이 아니라 스산하다는 표현 안 쓰나요? <laughs> 요럴 때 부지런히 해주세요. 그래야지 여름을 편하게 언니들이 깍지나 균이나 그런 거 없이 여름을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세수를 또 농장에서 물도 줬는데 세수를 시키려고 또 위에 제가 물을 조금 더 뿌렸더니 더 이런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일단 장갑을 바꿔야겠어요. 그리고 요거를 사이즈를 정확하게, 요거 풀분이 15cm 풀분이에요. 15cm 풀분인데 우리는 거의 15cm 풀분은 잘 안 썼던 것 같아요. 세상에나. 농장에서 물을 주어서 젖어 있었거든요. 근데 보세요. 저면을 안 하고 위에서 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밑에 하고 위에는 흙이 젖어 있어요. 근데 정작 요 뿌리 있는 데 있죠. 여기는 지금 흙이 말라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래서 다육이는 저면을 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 옆에 하고 밑에는 물이 떨어질 정도로 흙이 젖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요 가운데 보세요. 요 뿌리 있는데, 요 뿌리 있는데 흙이 말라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언니들한테 요런 애들은 저면을, 다육이는 아이고 뭐 거리대에 있어서 뭐 하나씩 꺼내기 힘들어요, 어째요, 이제 뭐 이런저런 이유들은 많이 있어요. 근데 가운데 뿌리 있는 데가 흙이 하나도 안 젖어요. 그래서 제가 밖에서 내놔서 비 맞은 애들도 제가 여러 번 이렇게 보여드렸거든요. 그리고 얘는 제가 농장에서 물을 준 아이인데 저 위에 물을 한 번 더 뿌렸어요. 얼굴에 흙이 묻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흙이 묻어 있어서 세수를 시킨다고 물을 뿌려서 요렇게 된 건데, 언니들도 요런 애들 있잖아요. 다육이는 그냥 위에서 물을 주는 것 갖고는 물이 부족해요. 이렇게 물 길이 생겨가지고 위에하고 밑에는 젖어 있는데 가운데는 흙이 바짝 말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면을 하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기는 해요. 근데 이제 이런저런 너무 빡빡하다 보니까는 꺼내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그냥 위에서 주는데, 그러면은 애들이 늘 물이 부족해요. 그래서 늘, 늘 배가 고파요, 애들이. 이렇게 딱 모아서 심으면은 너무 예쁘겠죠. 근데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여기 한몸인지 어쩐지 지금 여기 위에서 이게 뿌리가 많이 붙어 있어서 이것도 이제 택배 보내려면은 이거 흙 털려면은, 이것도 이런 거 <laughs> 하지 말아야 되는데. 아유, 또 색깔이 예뻐갖고 또 데리고 왔잖아요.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되는데. 팔지 않는 게 제일 좋은데. <laughs> 그냥 외도만 맨날 팔아야.
<laughs> 왜냐면 맨날 팔면은 이게 분리될 염려는 없잖아요. 근데 요런 애들은 또 색깔이 예쁘면은 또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어서 데리고 오는데, 여기 위에서 벌써 이렇게 뿌리를, 여기 목대에서 이렇게 뿌리를 많이 내려놨잖아요. 그러면은 이 뿌리를 다 떼어주든지, 아니면은 또 이거를 뿌리 떼면서 이제 또 분리가 될 수도 있고, 또 미리 뿌리 많이 내려갖고 이게 또 분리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애들은 요거 혹시라도 분리가 가면서 또 분리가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어쨌든 분리가 된다는 걸 참고하시고, 아이 떨어져도 괜찮아요. 그냥 저는 모닥모닥 잘 합식이다 생각하고 모닥모닥 심을게요 하는 언니들만 주문을 주세요. 아이 뭐 하나 부러졌어요 어쨌어요 그런 분들은 <laughs> 택배로 받는 거는 사실 그렇게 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벌써 여기 뿌리 떨어졌죠. 여기 벌써 분리가 됐어요. 뿌리가 나오면은 분리를 시켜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냥 가서 본인이 직접 보고 그냥 사갖고 오셔야 돼. 그리고 이제 우리가 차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래도 이 떨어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분리가 됐을 확률이 높은데, 이게 이런 흙을 쓰잖아요. 그러면은 분리가 더 잘 돼요. 흙이 부드러우니까는 애들이 뿌리를 잘 내려요. 그래서 저희가 좀 흙을 박하게 쓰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실뿌리가 많이 안 나오니까 괜찮은데, 얘 분리가 됐잖아요. 이거 분리가 됐을 것 같은데 어째 다 뜯어볼까요? 일단 다 뜯어볼게요. 예, 분리됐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아이고, 이거 다 분리가, 이걸 하나씩 심어 놓은 건가? 어쨌든 한 몸이 아니네요. 이렇게 뿌리가 다 나왔어요. 이거 합식해야 될 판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런 흙에 있으면은 뿌리가 더 빨리 내려요. 그래서 언니들이 용토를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는 뿌리를 빨리 내리는데, 어쨌든 요거는 이렇게 분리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하나 뽑아봤는데, 근데 또 몰라요. 어떤 거는 보면은 여러 개 돼 있는 애들 있잖아요. 애들이 아이고, 이거를 합식이란가? 이걸 이렇게 잘라서 꼽아놨나? 꼭 안 물어보고 오면은 이런 경우가 생기는데, 어쨌든 이런 거 한 몸이라고, 요거 얘는 한 몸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벌써 다 분리가 돼가지고 뿌리를 이렇게 많이 내려놨잖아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은 제 입구 좁은 화분에다가 심기가 쉽지가 않은데, 입구가 제가 좁은 화분을 데리고 왔잖아요, 제가. 그러면은 이런 애들은 아이고, 됐어요. 일단 이렇게 다 분리가 됐어요. 그러면은 그냥 다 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얘가 또 유난히 하나만 이럴 수도 있어요. 전에도 보니까는 이거 이렇게 떨어지는 거 감안하세요 했는데 보니까는 제 거 분갈이 한 것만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laughs> 뭐야 이게. <laughs> 다 분리돼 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용토를 많이 안 써요. 용토를 많이 쓰면은 그냥 줄기마다 다 저기를 해가지고 얘네들이 줄기마다 뿌리를 다 내려버려요. 용토를 많이 쓰면은 뿌리가 빨리 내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흙이 부드러워 가지고 뿌리가 빨리 내리니까 세상에나 이거 그냥 합식이다 생각하고 <laughs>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걸 봤을 때는 그래요. 그럼 어쨌든 예쁘게 한번 분갈이 해볼게요. 지금 여기다가 심을 건데요. 요런 거는 요거를 주문하시는 분은 그냥 2,000원짜리 16,000원이면 2,000원짜리 8개 샀다 생각을 하시고 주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흙이 용토라서 얘네들이 분리를 다 시킨 건지 아니면은 이런 거를 꼽아 놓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꼽아 놓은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다 떨어졌잖아요. 다 떨어졌으니까 그렇게 <laughs> 알고 계세요. 이거 이것도 일부러 한몸인줄 알고, 얘네는 워낙에 성장을 빨리 하는 애들이라 성장이 빨라 갖고 이렇게 한 몸이거든요. 대부분이 한 몸인데 이거를 작은 거를 꼽아 놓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흙이 보들보들 하는 상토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엄청나게 빨리 뿌리를 내린 것 같은데 그냥 2,000원짜리 8개 샀다 생각을 하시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만약에 한 몸이라고 생각을 하고 샀는데 이렇게 뽑았을 때 제가 여러 개를 뽑아 본 게 아니잖아요. 뽑았을 때 이렇게 싹 다 분리가 돼서 오면은 기분 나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런 것 때문에 또 늘 요렇게 분갈이 영상을 올리기도 해요. 근데 이제 언니들은 판매 영상을 찍어 달라고 하는데 그냥 이제 위에만 보고서 판매 영상을 찍어요. 지난번 예전에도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냥 팔아야 되잖아요. 다 데리고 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팔면은 이제 또 그런 게 문제가 생기거든요. 한 몸이다 생각을 하고 주문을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 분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요런 거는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제가 속을 확인을 하고 판매를 하는 게 훨씬 더 언니들한테는 좋아요. 언니들은 저는 그냥 판매 영상을 찍든 분갈이 영상을 찍든 어차피 주문이 들어오면은 요런 거 이제 확인을 하고 찍는 게 마음이 편하잖아요. 요거를 뭐 이제 만약에 뽑았어요. 뽑았으면은 그걸 또 영상에다 또 얘기를 해야 돼요. <laughs> 아니면은 주문한 언니들한테 싹 다 전화를 하든지. 근데 요렇게 보잖아요. 보고 나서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이거를 판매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언니들도 뭐 아이 다 떨어져서 와도 괜찮아요, 그냥 주세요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만 보내면은 나중에 크레임이 없어요. 크레임, 아이고, 요렇게 한 몸인 양 <laughs> 한 몸도 아닌 것이 <laughs> 한 몸인 양. 일단 요렇게 얘네 두 개가 제일 커요. 그러면은 요렇게 제일 큰 애 두 개를 일단은 가운데다가 일단 요거를 가운데다가 잘 넣어요. 이렇게 가운데 넣고, 그 다음에 얘도 <laughs> 가운데, 잠깐만요. 아이고, 저쪽으로 이쪽으로 해야 되겠죠? 이렇게 가운데 넣어요. 그냥 뭐 2,000원짜리 뭐 8개 샀다 생각을 하시고 주문을 하셔야 될 것 같다는 거 미리 알고 계세요. 그리고 아이고 한 몸인줄 알고 샀는데 하면은 안 돼요. 뭐 운이 좋으면은 한 몸으로 갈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laughs> 이렇게 저처럼 제 것처럼 이렇게 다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는 책임은 안 져줘요. <laughs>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게 보면은 여기가 목대를 보면은 목대가 이게 떨어진 부분이 이게 이렇게 심어 놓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를 2,000원짜리를 심어 놓은 거는 아니고 여기서 분리가 된 것 같아요. 흙이 보들보들한 상토에다가 심어 놓고 물 팍팍 주니까는 애들이 쑥쑥 크면서 이제 더 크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분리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색감은 예쁘잖아요. 색감 예쁘면 됐어요. 이렇게 다 떨어졌잖아요. 다 분리가 됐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뭐 색깔 예뻐서 데리고 왔는데 망했어요. 한 몸인 줄 알고 데리고 오잖아요, 저도. 근데 이렇게 분리가 다 됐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는 언니들도 이거를 용토를 너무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은 다 싹 다 분리가 잘 돼요. 근데 보면은 처음부터 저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처음부터 이렇게 보면은 여기 끊어진 자리가 있어요. 여기서 뿌리를 내리면서 이쪽에서 양분을 끌어올리니까 여기를 목대를 모주에서 끄는 거예요. 끊어내요. 얘네들이 아예 본능적으로.
근데 다른 애들은 또 괜찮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주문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거 세수시킨다 이렇게 흙이 많이 묻어 있어 갖고 제가 세수를 시켰더니 이렇게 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줬어요. 내가 얘네들 러우가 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 비싼 화분을 줬는데 이렇게 세상에 저 화분에다가 합식을 할 거라고는 <laughs> 생각을 못했어요. 아니 싸구려 화분 줬어야 되는데 이 합식은 싸네요. 싼 화분 줘야 되는데 이렇게 이 뒤에다가 이거를 하나씩 놓을게요. 한 번에 왕창 넣으려고 그러면은 얘들이 또 밀리니까 이렇게 하나씩, 그 다음에 또 요것도 이렇게 지금 딱 삼각형으로 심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어디 보자. 아이고, 손 때문에 잘 안 보이죠. 아유, 화분이 이렇게 위로 떡하니 올려서 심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합식이라 그냥 테두리에 딱 맞춰서 심었더니 애들이 횡 해요. 횡 해졌어요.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남은 거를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은 감쪽 같아요. 감쪽같이 한 몸이에요. 감쪽같이 한 몸인데, 에이, 너무 딱 달라붙어가지고, 너무 딱 달라붙으면 예쁘지가 않거든요. 얘가 여기 요 코사지가 보여야 예쁜데 코사지가 안 보여요. 아까 어디다 넣어놨죠? 여기다 넣었죠? 그러면은 일단은 저 속에다가 흙을 잘 넣어주고요. 흙을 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얘를 넣었던 애를 이렇게 꺼냈던 애를 다시 이 자리에다가 딱 넣어주고, 에이, 이거 별론데 마음에 안 드는데 너무 딱 붙어 있으면 안 돼요. 화분이 너무 아까워요. 쓸만한 화분에다가 이렇게 <laughs> 날씨도 흐린데 혼자서 궁시렁 궁시렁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이고, 색이 너무 예뻐서 데리고 왔더니 이렇게 배신을 하네요. 색이 너무 예뻤거든요. 이거는 지금은 다른 화분 찾기 귀찮아서 그냥 여기다가 분갈이 하는데, 이거 영상 끝나면은 싼 화분에다 바꿔주지 싶어. <laughs> 색감은 너무 예쁘죠. 색감은 너무 예쁜데 왜 영상에는 여기가 이렇게 납작하게 나올까요? 여기 놓고 보면은 안 납작한데. 어디 볼까요? 아, 됐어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laughs> 이런 모습인데 아유, 어쨌든 어이가 없어요. 진짜 화분이 너무 예쁜데 이게 뭐예요? <laughs> 화분이 너무 예쁜데 어쨌든 이 당분간은 여기다가 이렇게 내버려 둘지, 둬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얘네가 키가 잘 자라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흙을 다육이 전용 흙을 줬거든요. 박하게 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들이 글쎄 위로 키가 자라다 보면은 횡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뭐 당분간은 그냥 내버려 둘까 싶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